먼저 첫 번째 동작은요. 제가 스티커를 붙여 드릴 텐데 이 부분을 한번 마사지를 하고 오늘 스트레칭하고 운동을 좀 해볼 겁니다. 먼저 우리가 흔히 골프 엘보라고 하면 팔꿈치 안쪽을 골프 엘보라고 하는데요. 팔꿈치 안쪽 부위에다가 이렇게 제가 스티커를 하나 붙여 드릴게요. 자, 여기 팔꿈치의 안쪽 뼈보다 조금 더 근육 쪽에 가까운데요. 여기를 반대쪽 손으로 해서 엄지손가락으로 꾹 눌러주세요. 엄지손가락 마디로 해서 누르면은 더 큰 힘을 쓸 수 있어요. 손끝 말고요. 이렇게 마디로 눌러주시고요. 한 500원짜리 동전 하나만큼의 크기로 이렇게 천천히 회전시키시면서 마사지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 팔꿈치 안쪽도 한번 마사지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유난히 아픈 곳을 특별히 더 눌러주세요. 셋,